안녕하세요. 러브하우스 임혜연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쓰리룸 신축하우스 나와봤는데요. 거실이면 거실, 주방, 방, 현관 전실까지 아주 거실만큼 넓다랗게 반듯반듯하게 잘 나온 신축하우스 나와봤습니다. 야당역까지는 도보 오 분이면 걸어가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집 앞에 대형 마트도 도보 일 분 거리면 걸어가실 수가 있어서요. 생활 인프라 누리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야당역 바로 앞으로 은행, 병원, 영화관까지 아주 상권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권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현장에 가장 큰 특별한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이자 지원을 천오백만 원까지 아주 빵빵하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통해서 안내해드리고요. 그럼 몸만 오시면 되는 옵션, 풀옵션 하우스 집구경 들어가 보실게요. 러브하우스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현관 입구 들어와 보겠습니다. 현관 전시 공간인데요. 와, 엄청 큽니다. 이게 현관 사이즈인지 방인지 헷갈릴 만큼 넓어요. 그래서 작은 방 사이즈 하나만큼 나오는데요. 전시 공간이 지금 이쪽에 다섯 칸짜리 키 큰 수납장 되어 있고요. 하단에 띄움 시공 되어 있는데, 와, 여기 대형 타일 육십, 육십짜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큰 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 공간에 환기까지 좋고요. 여기다가 지금 아이들 왜건이라든지 유모차, 자전거, 골프채까지 계절용품 다 두셔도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수납장 하나 더 짜셔도 될 것 같고요. 이 공간까지도 있고요. 이 측면에는 파벽돌로 되어 있고 이제 메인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 중문은 이렇게 삼 중 슬라이딩 도어고요. 넓게 빠져 있네요. 현관 바로 앞쪽에 팬트리 공간 먼저 살펴 보여드릴게요. 짠, 넓습니다. 이쪽 공간까지도 팬트리장으로 딱 수납하시기 좋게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이 현관 입구에서 가장 가까이 있기 때문에 수납 창고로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아요. 거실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와, 너무 넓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가 깨끗한 모습인데요. 복도 공간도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 널찍하게 빠져가지고요. 거실 공간까지 끝까지 공간이, 동선 공간이 매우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전면에 보이시는 이 전면 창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집안 채광 환기 무지하게 좋고요. 바닥도 현관이랑 동일하게 다 포세린 타일로 같은 색깔의 톤앤톤으로 마감이 돼서요. 깔끔한 모습이에요. 벽면도 화이트고요. 위에 보이시는 매립등으로 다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튀어나오는 등 하나도 없고요. 노출등 없고 고급 실링팬까지 들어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네요. 벽면 아트휠도요, 같이 톤앤톤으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요, 고급진 모습이에요. 핀조명까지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이네요. 거실에서 주방 공간, 일 층 공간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공간 너무 넓어요. 이 아일랜드 식탁 보이시죠? 보이시는 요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 가로폭도 너무 넓은데요. 요 세로 길이가 이 점 사 미터가 넘는 길이에요. 그래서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한 팔 인에서 여유있게 한 십 인까지 앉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메인 식탁 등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보이시는 비스코프 냉장고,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요 위에까지도 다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측면에 보이시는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요 슬라이드장은 밥솥 공간으로 짜여져 있네요. 그래서 요 옆에랑 요 하단 부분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아주 여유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고급스럽게 빌트인이 되어 있는데요. 요 공간도 사실은 삼성 비스코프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제품 들어와 있고요. 싱크볼 깊고 넓게 빠져 있습니다. 부엌에서 보이시는 이렇게 창, 창문이 넓게 빠져 있는데요. 거실이랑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환기 무지하게 좋고요. 여기 보이시는 수납 공간 상부장, 하부장 말고도 아일랜드 식탁 하단까지도 이렇게 다 수납 공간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방에 수납력 아주 넓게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인덕션 삼 구짜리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립형으로 후드 깔끔히 마감된 모습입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들어와 볼게요. 다용도실 공간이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넓은 창 크게 빠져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가로 배치 두셔도 되고요. 이쪽 공간까지도 다 수납 공간으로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요 뒤에 보시면 요 뒤쪽으로 와보실게요. 여기 하단에 미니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장까지 짜여져 있고요. 인덕션 이 구짜리 그리고 미니 창문까지 있어서요. 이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따로 세컨 주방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안방 침실 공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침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널찍하고 반듯한 사이즈고요. 바닥은 이렇게 마루 시공되어 있어서 따뜻한 느낌 나고요.
바닥은 이렇게 예쁘게 우드로 되어 있는데요. 이 헤드보드까지도 예쁜 timberboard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조명까지도 예쁘게 설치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침대에 머리장 없이 그냥 매트리스만 들고 오시는 분들도 멋지게 침실 완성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요, 창이 반창이 아니고 이렇게 키 큰 긴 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 이 옆쪽으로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모자이크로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깨끗하게 모든 제품도 숨기실 수가 있고요. 공간 분리가 돼서 깔끔한 모습이에요. 들어와 볼게요. 이 오픈형 시스템 수납장이 다 있습니다. 여기 예쁘게 환기창까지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 기역자 동선 그대로 여기 공간까지 다 시스템 수납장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넓게 수납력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저라면 여기다가 의류관리기 따로 두셔도 될 것 같고 따로 아일랜드 수납형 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예쁜 인테리어 조명까지 들어와 있네요. 바로 안방 욕실 들어와 볼게요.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와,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시기 좀 여유로운 공간이 나오고요. 이렇게 샤워기랑 여기 액세서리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 세면기, 양변기 다 화이트로 마감된 모습이고요. 수납장까지 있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 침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가시기 전에요. 지금 현관 입구에서 안방까지 이 복도 공간 보이세요? 아, 타일이 넓은 대형 타일인데 세 칸짜리 들어온 거 보니까 이 복도 공간까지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 공간 들어왔는데요. 와, 요 방도 채광 무지하게 좋습니다. 남향 배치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창도 아주 긴 키 큰 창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방 널찍하게 빠져 있는데요. 전기선 양쪽으로 빠져서 가구 배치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고, 요 방은 침대 두시고 책상 아니면 화장대 두셔서 온전하게 아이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 공용욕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공용욕실 공간인데요. 공용욕실은 욕조 없이 이렇게 샤워 파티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샤워 파티룸 이렇게 유리로 마감되어서요. 물튀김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블랙 색깔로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네요. 여기 프레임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세면기, 양변기, 그리고 예쁘게 거울이 있는데요. 어, 세면대 하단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카페 느낌 나네요. 공용 욕실까지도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요. 공용 욕실의 포인트인데요. 바닥이 보통 하부 마감이 나무로 되어 있는 경우 있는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물에 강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 들어와 볼게요. 세 번째 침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놨는데요. 온전하게 침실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키 큰 창 나와 있어가지고 환기 채광 무리 없이 할 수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 방 엘이디 등 메인 등 들어와 있어 환하고요. 양쪽으로 전기 빠짐 되어 있고 반듯하게 나와 있어가지고요. 아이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거실 공간, 주방 공간 넓다랗고요. 현관 전실까지 방처럼 넓게 빠진 반듯반듯한 쓰리룸 신축하우스 보셨습니다. 야당역까지는 오 분 정도면 걸어가실 수가 있고요. 입지까지 좋은 쓰리룸 신축하우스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러브하우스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안녕!